자, 십이 번 유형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분원을 이용하여 삼각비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게 어느 그림에서 나왔었냐면 특수각의 삼각비에서 영 도 구십 도 할 때 내가 개념 설명했던 그 그림이에요. 자, 거기 유형에 있는 쬐끄만한 그림은 사분면이 없고 그냥 사분원만 요렇게 그려져 있지. 그래서 임의의 점 하나를 찍고 반지름 그은 다음에 수선을 내렸을 때 이 각을 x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뭐였냐면, 자, 물론 이 녀석의 반지름은 일이고, 자, 그랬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코사인 x로 표현할 수가 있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사인 x로 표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연장해가지고 수선 내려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탄젠트 x와 같았다. 그래서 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나타낼 수 있는 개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대표 문제는 너무 쉽고 뒤로 넘어갑시다. <clears throat> 자, 육오일 일단 보세요. 자, 그림이 뭐 이거랑 똑같죠? 자, 요거 갖고 바로 하자. 오씨의 길이와, 자, 오씨의 길이가 이거지? 자, 오씨의 길이와 그 값이 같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일단 표시를 좀 할까? 자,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그럼 이 길이를 한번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나타내 볼까요? 요 빨간색의 길이는 노란색 직각삼각형의 빗변이지. 그리고 거기 각도가, 자, 여기 x 이거 하나밖에 없다. 자, 그리고 반지름 일이라고 나와 있고, 근데 그 빨간색의 길이를 뭐 갖고 나타낼 수 있을까 봤을 때 노란색 삼각형을 만든 주된 이유는 요만큼의 길이가 일이라는 걸 써먹어서 원래는 이쪽 변의 길이를 탄젠트로 표현하려고 나타냈던 건데 빨간색도 사실은 나타낼 수가 있죠. 어떻게 되냐면 일하고 x하고 빨간색하고 코사인 구조인 거 알겠냐? 자, 따라서 코사인 노란색 삼각형에서 코사인 x를 계산하면, 자, 변의 길이가 거기 그림에서 오씨 빨간색이죠? 변 오씨분의 오비가 되는 거 이해됐니? 자, 근데 오비가 길이가 일이지? 자, 그래서 선분 오씨분의 일 이렇게 나타나죠? 그리고 이게 빨간색 변의 길이인 거 알겠어? 자, 그러면 코스 그래서 따라서 빨간색 이 변의 길이를 뭐라고 나타낼 수 있냐면 코사인 x분의 일이라고 나타낼 수 있죠. 이해 안 되니? 빨간색은 이거잖아. 오케이? 그럼 빨간색은 이거, 아니, 빨간색이 길이를 계산하려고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자, 다시 얘기할게. 코사인 x가 이거인 거잖아. 계산했더니. 그래서 빨간색의 길이 이게 선분 오씨잖아요. 자, 맞아요? 그래서 오씨는 하고 정리하면은 코사인 분의 일로 바뀌잖아요. 역수 취해가지고. 과정 알겠어요? 코사인, 사인, 탄젠트 숫자라고 얘기했다 내가. 그리고 무리수, 무리수. 자, 그럼 그냥 이거 계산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답이 오 번이네요. 자, 육오삼도 할게.
자, 이건 별로 안 어려워요. 그림의 구조가 일단 똑같아. 자, 구체적인 길이가 나와 있는데 반지름이 일인 사분원이고, 자, 요만큼의 값과 요만큼의 값이 구체적으로 써있지. 자, 거기 써있는 거 보면서 합시다. 그리고 각도가 오십 도래. 자, 물어보고 있는 게 코사인 사십 도랑 어, 탄젠트 오십 도를 계산해봐 라고 했어. 자, 그럼 코사인 사십 도의 의미를 갖는 거를 표에 저 그림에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근데 그림에 사십 도가 없죠? 근데 보시면 여기가 오십 도면 요만큼이 사십 도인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사십 도 기준으로 코사인을 계산하게 되면은 이것분의 이거인 거 알겠냐? 자, 그럼 다시 써줄게. 코사인 사십 도가 자, 거기 써있는 오에이분의 에이비가 되죠? 선분 에이비. 이게 코사인이죠? 근데 보시면 선분 오에이의, 오에이의 길이가 반지름 일이지. 그래서 그냥 선분 에이비의 길이와 같아지는데, 표에서 보니까 에이비의 길이가 요만, 여기 점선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랑 똑같잖아. 그럼 거기 표에 뭐라고 써있냐면 영 점 칠육육공이라고 써있죠. 자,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고, 탄젠트는 요 삼각형에서 탄젠트를 계산하지 말고, 자, 위에 그림하고 똑같은 거잖아. 큰 노란색 직각삼각형에서 탄젠트를 돌려요. 그러면 뭐분의 뭐예요? 이것분의 이거인 거 알겠죠? 자, 근데 이 길이가, 자, 시그마 써볼까? 거기 꼭지점이 D로 나와 있구나. 그럼 선분 오디분의 선분 씨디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됐니? 근데 오디의 길이가 일이죠. 일. 그래서 그냥 씨디의 길이가 돼버리는데, 자, 씨디의 길이가 여기에 써있는 좌표값이 얼마예요? 일 점 일구일팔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다 계산했다? 두 개 더하면 답이에요. 자, 더하면 오 번 나와. 자, 됐죠? 다음 거, 자, 유형 십삼 번은 특수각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 앞에 있었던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삼각비 표 있었지. 그리고 영 도랑 구십 도까지 추가가 된 건데, 그거를 이용해서 그냥 대입해서 계산하는 문제야.
네.
알겠어요? 근데 마지막 것만 하나 해줄게. 위에 거는 그냥 대입해서 계산하는 거니까. 자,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자, 이거 나왔다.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 이걸 내가 편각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탄젠트, 편각, 각도의 크기를 몰라 하지. 그랬을 때 그 탄젠트 값이 곧 기울기와 같다라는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 녀석의 기울기를 찾아봐야 되겠네. 자, 이걸 기울기를 설마 못 찾을까? 얼마예요? 루트 삼분의 일 x 더하기, 자, 루트 삼 날라가니까 이 이렇게 되는구나. 자, 따라서 기울기는 x좌표 계수인 걸 모르는 바보는 없잖아. 그럼 탄젠트 값이 루트 삼분의 일이 나왔다는 얘기는 각도가 몇 도인 거야? 루트 삼분의 일 몇 도예요?
삼십.
삼십 도죠, 삼십 도. 표를 아직 못 외우셨어. 자, 그래서 기울기가, 아니, 이거 각도가 몇 도야? 각도가 삼십 도라는 걸 또 확인할 수가 있어. 자, 그럼 거기 예각을 알파라고 써놨으니까 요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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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러면 sin A, 코사인 사십오, sin 구십을 구하여라. 그럼 대입하면 되지. 바로 하자. sin 삼십 도. 아이고. 코사인 사십오 도. sin 구십 도. 요거 계산하면 되는 거야. sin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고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고 사인, 사인 구십 도는 일이죠. 자, 그래서 더하기가 안 된다. 자, 됐나요? 다음 거 합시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대소관계 나와 있습니다. 저번에 이것도 마지막 두 번째 삼각비 개념할 때 내가 정리해드렸죠. 종이나 잘 봐라. 자, 그때 얘기했던 표 그 위에 써있긴 한데요. 말로만 얘기해보면 영 도에서 사십오 도까지는 사인하고 코사인만 비교한다고 얘기했었어. 자, 그래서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비교하면 누가 크냐면 코사인이 더 크고 사십오 도일 때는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같다 그랬지. 자, 그 다음에 각도가 사십오 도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을 때에는 그때는 자, 거꾸로 코사인이 더 작고 그 다음에 사인이 크고 어마무시하게 커지는 게 탄젠트라 그랬죠? 그래서 탄젠트가 제일 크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치? 자, 한번 그거를 기억하면서 풀면은 육육이를 한번 보시면, 자, 칠십오 도는 우리가 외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 성질밖에 못 써. 이걸 써가지고 찾아내야 되는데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물어봤으니까 자, 칠십오 도는 범위상 요 범위에 들어가는 애지.
네. 삼 번이요.
종이나.
삼 번이요.
자, 그래서 누가 제일 크냐면 탄젠트 다음에 사인 다음에 코사인을 쓰면 그냥 바로 나오죠. 자, 그러니까 삼 번이 답이다.
왜 바꿔?
자, 까다로운 거는 육육삼하고 육육사거든요. 요거는 집에서 좀 고민해봐봐. 알았지? 요거 두 개 다 별표 쳐놔요. 깔끔하게.
일단 그렇게 안 걸려.
해봐봐, 해봐 한번. 근데 은근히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요거 생각하면서 집에서 진지하게 한번 잘 생각해봐봐. 알았지? 자, 이 유형이 헷-, 거기 집중공략이라고 써있는 이유가 요 두 문제 때문에.
알겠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 거 하자. 자, 요, 그 다음 유형은
육육팔 해봅시다.
그 식의 구조는 처음 보는 게 아니죠. 루트 안에 코사인 사인이 아니라 그냥 문자 같은 것만 들어가 있으면 이거 언제 공부했어요, 종인아?
제곱.
계속 자네 그냥. 이씨.
아, 졸려요.
잠 깨야 될 거 아니야. 과자 처먹고 졸고 앉아있어.
어제도 한 여섯 시간 잤어요.
어쩌라고. 난 못 잤는데. 졸지 마. 왜 이렇게 자.
아,
쉬는 시간에 안 자는 거 보면 그냥 공부하기 싫은 거지 그냥. 쉬는 시간에 자던가 그러면. 졸지 마. 계속 자고 있어. 아, 세 번 깨었으면 깨야 될 거 아니야. 자, 기억납니까? 이건 뭐였었냐면, 자, 문제 풀면서 한번 얘기해보자. 육육팔. 자, A가 사십오 도랑 영 도랑 사이래요. 그러면 언제 했어 이거 근데?
제곱.
제곱근 때 했죠, 그쵸? 자, 그럼 식의 구조가 뭐냐면 루트 안에 거 제곱이지. 그럼 우리가 공부한 거 루트 루트 안에 거의 제곱을 계산하면은 계산 과정이 A로 나올 때랑 마이너스 A로 나올 때 두 가지가 있었죠? 기억나는 거 A일 때는 그냥 A로 나올 때는 양수일 때고 마이너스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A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 때는 걔가 영보다 작을 때, 음수일 때 마이너스 달고 나왔었다. 자, 그럼 얘도 핵심은 뭐겠어요? 루트 안에 있는 공식에서 A는 제곱이 된 녀석이야. 그럼 식의 문제풀이 할 때 제곱이 된 녀석은 이 녀석이죠? 그럼 이 녀석의 부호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따져봐야지.
네.
자, 이해됐니? 그러면 코사인 A랑 사인 A는 대소관계가 이렇게 돼 있다니까? 범위에 따라 달라.
네.
근데 거기 문제에서 각도의 범위가 영 도에서 사십오 도니까 어떻게 돼요?
똑같아요.
사인보다 코사인이 더 크죠?
얍.
그래서 뒤, 자, 얘가 얘보다 크단 말이야. 그러면 부호가 그렇지, 양수야.
양수에
그래서 루트 벗겨질 때는 부호를 마이너스를 붙이지 않고 그냥 어, 노란색 네모 박스가 그대로 나오는 거지.
그대로 오, 맛도둑?
자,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 다음 것도 해보자. 자, 두 개가 순서가 바뀌었죠? 그럼 부호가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코사인이 더 크다 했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지. 그러니까 계산했을 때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돼.
붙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랩
자, 그럼 마이너스를 달고 이렇게 나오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It's red.
자, 근데 문제 마이너스가 이미 또 있죠? 그러니까 플러스로 부호가 바뀌어야 되죠. 자, 됐나?
네.
그러면 날아가는 게 뭐가 날아가요? 사인이 날아가고, 어이?
다요.
다 날아가네?
둘 다 날아가는 빵빵빵.
그러니까 답이 빵이네요.
마토특스.
자, 십육 번.
아, 이시게 합시다.
자, 표 보는 거 쉬우니까 오늘은 안 하겠습니다. 표 보는 거 할 줄 알잖아요, 우리.
끝났, 끝내요?
자, 아니, 십칠 번은 해야지.
십칠 번도 편, 아, 아니구나.
아, 이건 해야지.
삼각형이구나.
법, 법.
자, 이거는 대표 문제 혹시 풀었니?
아니요.
풀었어요?
아니요.
여,
못 풀었어?
아니
여기 에.
아예 안 했어?
그냥 여기 아니 십오, 십칠 안 했어요.
아, 대표 문제 해줄게 그러면.
어, 오케이. X, Y.
자, 표는 보시면, 보시고 하시고요. 자, 그림이.
네.
자, 이것도 사실 뭐냐면 우리가 앞에서 특수각의 삼각비 공부하면서 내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게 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사, 탄젠트, 사인, 코사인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공부했잖아. 그치? 근데 거기 삼각비 표를 보니까 육십일 도, 육십이 도, 육십삼 도밖에 없다? 그럼 일단 육십이 도 라인에 좀 주목을 해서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x를 계산하고 싶으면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육십이 도랑 주어져 있는 변의 길이랑 구하고자 하는 x랑 구조가 사인 구조잖아. 그래서 x를 계산하기 위해서 사인을 소환하는 거야. 사인 육십이 도를 소환하는 거야. 그럼 뭐분의 뭐예요? 십분의 x죠. 그래가지고 x를 계산하고 싶은 거니까 십 곱하기 사인 육십이 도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그럼 육십, 사인 육십이 도 표에 있지 않겠습니까? 영 점 팔팔이구.
오.
그럼 십만 곱하면 답이라고. 과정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변의 길이를 탄젠트, 사인, 코사인으로 나타내는 거 되게 익숙하게 잘해야 돼요.
오.
활용단원 가면은 이거를 한 번에 촥 계산하는 거를 공식으로 공부해요. 오늘은 그냥 과정을 딱딱딱 밟아나가면서 풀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저 밑에 있는 것도 똑같이 풀면 되겠네. 자, 육십이 도랑 십이랑 구하고자 하는 y랑 코사인 구조다. 그래서 이번엔 코사인을 소환해. 자, 코사인 육십이 도를 소환해. 그럼 십분의 y인 거 이해됐어요? 그래서 y는 하고 정리하면 얘도 십 곱하기 코사인 육십이 도가 되겠지. 자, 표에서 코사인 육십이 도 얼마예요? 영 점 사육구오.
사육. 사육구육.
그럼 여기다 십 곱하면 답이야.
오.
계속 잘해야 돼.
아니었어요 방금은.
자, 됐죠? 시간이 없어서 씨 단계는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